자, 2번이요. 모의고사 16번 문제. 두 실수 AB에 대해서 A는 음수네. 그 다음에 X가 요 범위에 있을 때 삼각함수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AB 값을 구하라는 거야. 우선 주기부터 구해봅시다. 주기를 구하면 원래 2파인데 파이분의 B만큼 변화해서 2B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주어진 조건은 반주기인 거야. 반주기. 그럼 지금 최대값 최소값 있는데 반주기니까 양수가 되면 이런 형태로 그려져서 요만큼일 테고, 음수가 되면 이런 형태가 돼서 이만큼이야. 그러니까 원래 그 최대값 최소값의 차보다 반으로 줄어드는 형태인 거야. 그래서 얘가 음수기 때문에 최대값 마이너스 a 더하기 a 제곱에서 같고요. 그 다음에 반주기니까 0일 때 가죠. 0일 때. 얘가 0일 때. 그러니까 a 제곱 자체야. 요게 여기선 최소값이라고. 요걸 빼주면 이게 지금 2라는 거잖아. 큰 값에서 작은 걸 뺐다. 그럼 요게 돼서 a는 마이너스 2라는 걸 찾을 수 있어, 우선. 그래서 fx를 함수식을 써주면요. 마이너스 2 sin b분의 파이 x 플러스 4 요 형태야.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본다는 방정식인데 로그 방정식이야. 그러니까 우선 진수 조건부터 해줘야 됩니다. 진수 조건을 보면 앞에 거 먼저 하면 fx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 지금 쓰기 귀찮으니까 fx를 t라고 합시다. Fx를. 그럼 t의 제곱 마이너스 5가 0보다 커야 돼. 그럼 t는 제곱은 5보다 커야 되니까 t는 마이너스 루트 5보다 작아야 되고 t는 루트 5보다 작은 조건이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조건은 t 자체가 5분의 11보다 커야 돼. 그럼 같은 방이면 요거랑 요거랑 중에 하나가 선택이 되는데 큰 값이지. 이게 비슷한 값이니까 제곱을 해주면 얘는 5고요. 얘는 제곱을 해주면 5분의 121이 돼. 아, 25분의. 그럼 얘는 5보다 작지 값이. 그래서 얘가 더 큰 값이야. 그래서 공통된 범위는 결론적으로 진수 조건의 공통된 범위는 루트 5보다 커야 된다는 거예요. T가 fx다 지금. 그리고 이제 방정식을 풀어주면요. Fx 지금 t로 치환했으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5랑 5t 마이너스 11이랑 같아야 돼. 이 방정식에서. 그 t의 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6은 0이 돼서 t는 2던지 t는 3이 나와. 그런데 진수 조건에서 루트 5보다 커야 되니까 t는 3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 해당되는 방정식을 구해보면 얘는 반주기가 음수기 때문에 요렇게 되는 형태고, 아까 차이가 2가 난다고 했는데 실제로 0일 때 최대값을 갖는데 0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4야. 그 다음에 여기가 반주, 여기가 b였고 그거에 또 절반이니까 여기는 2분의 b인 거야. 2분의 b일 때 최소값을 갖고 여기다 대입해주면 2라는 걸 알 수 있어. 차이가 아까 2였으니까. 자, 요렇게 됩니다. 그랬는데 지금 누구랑 3이랑 만난 점이 근인 거야. 이 근의 합이 지금 6이라는 거야.
자, 그럼 여기 알파 베타라고 하면요. 대칭성에서 우선 알파 베타가 지금 2분의 b의 합이 2분의 b, 여기가 저기랑 똑같으니까 등차 중항이랑 똑같으니까 요거의 두 배인 b와 같다는 걸 알 수 있고 그 합이 6이라고 했으니까 결국 b는 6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a, b를 다 구했다. 그래서 구해주는 건 a 더하기 b니까 따라서 a 더하기 b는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